젊은 나이에 생기는 같은 경우에는 눈부심이나 빛번짐, 주맹, 그리고 더 진행되면 시력저하가 되겠죠. 요즘에는 젊은 층에서도 백내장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젊은 층이라고 얘기하면 아직 어린애들도 백내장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선천 백내장이라고 하는데, 질환 때문에 생긴 선천 백내장도 있고요. 발생하면서 백내장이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질환이 없이 생기는 백내장들은 대부분 시력에 영향을 안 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질환이 있어 생긴 백내장은 어렸을 때 이제 수술을 받게 되겠죠. 그런 선천적인 거를 제외해서 젊은 사람들에게 생기는 백내장 중에 우리가 이제 비교적 흔하게 볼 수 있는 백내장은 아토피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보통 이제 어린 시절에 조금 아토피를 앓다가 성인이 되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성인으로 아토피가 진행이 되게 되면 보통은 스테로이드 약들을 많이 쓰게 됩니다. 눈도 가려워서 눈에도 스테로이드 안약도 쓰게 되고, 먹는 스테로이드도 먹게 되고, 그리고 눈도 많이 비비게 되고, 그러면서 어린 나이에 이제 아토피와 동반돼서 백내장이 생기는 경우를 드물지 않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50세를 기준으로 해서 50세 이전에 생기는 걸 우리가 초로백내장이라고 하고요. 50세 이후에 생기는 건 이제 노인성 백내장이라고 하는데, 초로백내장이 생기는 여러 가지 원인들 중에 하나는 담배나 자외선, 그리고 당뇨, 금방 얘기했던 스테로이드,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높은 경우, 이런 것들이 이제 위험 인자로 보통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냥 있다고 해서 다 생기지는 않지만, 이제 보통 30대, 40대 젊은 남자 백내장이 오신 분들 보면 대부분 이제 술, 담배나 또 야외에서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 연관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백내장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시력이 떨어지는 질환입니다. 근데 이제 이 젊은 나이에 생기는 백내장은 약간 차이가 좀 있는데, 수정체가 있다 그러면 앞쪽하고 뒤쪽을 나눠 가지고 이제 앞쪽을 전피질, 뒤에는 후피질, 그리고 가운데에는 핵이 들어있어요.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백내장인 경우에는 가운데 핵이 혼탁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젊은 나이에 생기는 백내장들은 이제 요 피질 부위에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피질 부위에 백내장이 생기게 되면 흔한 증상들 중에 하나가 빛번짐이에요. 밝은 데 나가면 백내장이 생긴 데를 통해서 빛이 들어오니까 빛번짐이 생기면서 이제 눈도 부시고, 이런 것들이 이제 백내장 증상이 되고요. 수정체의 중심에 이제 백내장이 오게 되면 밝은 데 나가면 우리 동공이 작아지잖아요. 동공이 작아지면 백내장을 있는 데를 통해서 빛이 들어오게 되면 눈이 잘 안 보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주맹이라고 하는데, 낮에 잘 안 보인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핵백내장이 생기면은 색깔이 약간 노란색으로 변하면서 노란색으로 보이는 부위들이 조금 더 과장되어 보이는 이런 증상이 있다 그러면, 젊은 나이에 생기는 피질 백내장 같은 경우에는 눈부심이나 빛번짐, 주맹, 그리고 더 진행되면 시력저하가 되겠죠.
원래 백내장이라는 게 사실은 수술 시기가 딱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백내장 수술은 언제 하더라도 잘 보일 수 있는 수술이기 때문에 젊은 분들은 사회활동이 이제 활발한 나이잖아요. 그래서 눈부심이나 빛번짐, 주맹 이런 게 있으면 사회생활 하기가 조금 힘드시겠죠. 사실 백내장이 심하지 않아도 딱 빛이 들어온 자리에 생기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그런 분들은 뭐 수술을 하는 것을 보통은 권유드립니다. 그래서 수술 시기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본인이 불편하면 수술을 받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라식 라섹을 받게 되면요, 우리 눈의 구조가 조금 바뀝니다. 원래는 각막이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는데 라식 라섹을 받게 되면 이 봉우리를 이렇게 깎아가지고 평평하게 만들어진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백내장 수술의 인공수정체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게 아주 중요한데, 이렇게 라식이나 라섹을 받은 분들은 인공수정체의 도수를 이제 결정할 때 공식을 이용해요. 눈의 길이가 얼마, 각막의 굴절률이 얼마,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해서 인공수정체 도수를 정하게 되는데, 각막의 굴절률이 일반적인 눈과 바뀌어져 있기 때문에 라식 라섹이 있는 분들은 특수한 공식을 이용해서 인공수정체 도수를 정해야만 오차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혹시 말씀하지 않더라도 저희가 이제 검사를 하게 되면은 이제 알게 되지만, 그게 혹시 간과될 우려가 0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라식이나 라섹 수술을 받았다고 하면 백내장 수술을 받을 때는 꼭 수술을 하시는 주치의 선생님께 알려서 이러이러하니 이제 신경을 쓰셔야 된다라고 이제 인지를 시켜주는 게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노년성 백내장은 굉장히 천천히 진행되거든요. 노화, 산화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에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천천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 젊은 나이에 생기는 백내장들은요, 한 6개월 전에 봤는데 멀쩡했는데 왔더니 너무 심해서 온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 눈이 이렇게 심해질 때까지 방치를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요, 불과 2달 전에도 안 그랬어요. 근데 갑자기 그런 거예요. 의사가 처음에는 아, 설마 이렇게 심한데? 라고 생각할 정도로 진행이 급속하게 빠른 경우가 있어요. 대신 이런 분들은 대부분 백내장 말고는 나머지 부분들이 건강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나면 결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서울하나안과 원장 한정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들의 질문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